응. 밥 먹으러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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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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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네. 가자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가자. 같이 갈 거야? 먼저 가. 후추야, 같이 갈 거야? 같이 갈 거야? 아, 귀여워. 후추, 먼저 가. 아이고. <laughs> 같이 가? 응, 같이 가고 싶어? 같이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빨리, 빨리. <laughs> 얼른 밥 먹어, 가서. 가자, 밥 먹자. 자, 물 조심하고. 가자. 가야지. 절로 가, 네가 가. 후추야, 네가 먼저 가. 응, 조심, 조심. 물 조심. 조심, 조심, 물 조심. 후추 일로 와. 이쪽, 이쪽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있네. 아이고, 어떡해. 아이고. 저 밥 먹을래. 밥 먹어요. 응. 이쪽에, 아니, 고기 말고 여기 있네, 여기 밥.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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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밥 있다. 밥 많이 먹어. 후추. 후추. 밥 많이 먹어.